안녕하세요. 오늘 좀 특별한 걸 한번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 요양원의 홍보 영상입니다. 살면서 내리는 결정 중에 정말 어려운 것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정말 힘든 결정을 앞둔 가족들의 마음을 대체 어떻게 파고드는지 그 전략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이 딱 시작하는데 이 문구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을 위한 가장 어려운 결정. 와, 이 한 줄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요양원을 알아보는 자녀들이라면 누구나 느낄 그 불안감, 죄책감, 그 무거운 마음의 정곡을 그냥 정확히 찌르는 거죠. 이게 바로 뭐랄까 타겟 고객의 가장 아픈 부분, 바로 그 페인 포인트를 정면으로 건드리는 아주 고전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전략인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고민은요, 딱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져요. 과연 진정한 집이란 어떤 모습일까? 바로 이 질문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로뎀트리라는 요양원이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하고 있는지 그 설득의 과정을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그 힘든 결정, 그 감정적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홍보 영상에 이런 말이 나와요. 밤잠을 설치셨을 겁니다. 바로 이 말 한마디로 가족들이 가진 가장 깊은 두려움 있잖아요. 혹시 우리 부모님이 거기서 소외되거나 방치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 공포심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내는 거죠.
그렇다면 이 깊은 불안감에 대해서 이 요양원은 어떤 첫 번째 답을 내놓을까요? 되게 흥미로운데 로뎀트리의 전략은 그냥 뭐 걱정 마세요 같은 추상적인 위로가 아니에요. 아주 원초적이고 감각적인 두려움, 바로 환경에 대한 걱정부터 딱 잡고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정말 영리한 접근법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실 입 밖으로 꺼내기는 좀 그러더라도 다들 걱정하는 게 있잖아요. 바로 요양원 특유의 냄새. 이 문제를 그냥 정면으로 딱 꺼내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해결하는 게 바로 존엄성을 지키는 첫걸음이고 우리의 가장 중요한 약속이다! 라고 내세우는 거죠.
그리고 이 약속이 그냥 저희 깨끗합니다 같은 막연한 말로 끝나지가 않아요. 여기에 24시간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를 딱 제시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그냥 막연했던 약속이 갑자기 신뢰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실로 확 바뀌는 거죠. 야, 이게 바로 디테일의 힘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부터가 진짜 이 시설의 핵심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뭐 편안하다, 깨끗하다 이걸 넘어서서 우리만의 독자적인 가치가 뭔지를 정의하는 부분이죠. 그들이 내세우는 개념, 바로 존엄 케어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사무 이탈 존엄 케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름이 조금 생소하죠? 사무 이탈. 이게 바로 로뎀트리의 핵심 철학이고 브랜드 그 자체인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건지 바로 다음 장에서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먼저 사무, 그러니까 네 가지가 없다는 건데요. 냄새, 욕창, 낙상, 그리고 와상, 그러니까 계속 누워만 계시는 상태가 없게 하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리고 이탈은 두 가지에서 벗어나게 돕겠다는 건데 바로 기저귀와 신체 억제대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이런 거 안 합니다 수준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르신이 가지고 계신 남은 능력을 최대한 존중하고 지지하겠다. 이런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좋아요. 그럼 이런 철학이 그냥 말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하루 일과 속에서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봐야겠죠? 이제 추상적인 개념을 진짜 현실로 가져와 보는 단계입니다.
이 문장 하나가 이들의 철학을 정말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저 침대에만 누워있지 않는 것. 생각해보면 그저 누워서 숨만 쉬는 생존과 활기차게 움직이는 생활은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바로 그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어쩌면 이게 바로 그들이 제안하는 진짜 효도의 새로운 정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하느냐 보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함께 걷고요. 침대가 아니라 소파에 나와 앉아서 이야기도 나누고요. 또 미술치료나 노래교실 같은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게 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어르신이 아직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믿어주고 그걸 계속해서 사용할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바로 그겁니다.
거기에다가 영양 가득한 식사를 하고 여기저기서 즐거운 웃음소리가 들리는 이런 구체적인 이미지를 계속 보여주면서 활기찬 공동체의 모습을 강조해요. 이걸 통해 아, 여기는 그냥 차가운 시설이 아니라 정말 따뜻한 집이구나 하는 느낌을 계속 심어주는 거죠.
자, 이제 커뮤니케이션 전략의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는 가족들 마음에 혹시라도 남아있을지 모르는 그 마지막 불안감까지도 세심하게 어루만져 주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일산풍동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지역 이름이 딱 나와요. 이게 되게 전략적인 거예요. 이걸 보는 타겟 고객에게 어? 저기 우리 동네 근처인데? 내가 잘 아는 것인데? 하는 익숙함을 주는 거죠. 결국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달려갈 수 있다는 이 물리적인 가까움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 이것만큼 강력한 게 또 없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뎀트리라는 이름 자체에 담긴 상징적인 의미를 설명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성경 이야기에 나오는 선지자 엘리야가 지쳤을 때 로뎀나무 아래에서 쉬면서 새 힘을 얻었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것처럼 이곳이 우리 부모님께 그런 진정한 안식처가 되어주겠다라는 최종적인 약속을 이름에 담아 전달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한 요양원의 사례를 통해서 존엄성이라는 가치를 어떻게 설계하고 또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과연 이 문제가 단순히 한 가족 또는 한 시설의 노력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걸까요? 어쩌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풀어가야 할 숙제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